경언포럼은 칠월 이십삼일 오후 다섯 시 아름다운가게 서울본부에서 간담회를 개최하고, 국내 최대 공익기부단체인 아름다운가게와의 협력 가능성을 모색했다.
그다음에 저희가 물건만 기부받지 않아요. 현금도 그래서 시민들이 이제 나의 그 소중한 현금을 이렇게 기부해 주시면 저희가 다양한 곳에 지원하고 있는 어려운 분들을 찾아가기 위해서 나눔 사업 통해서 굉장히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날 간담회에는 경언포럼 회원들 열두 명을 비롯해 아름다운가게 박진원 이사장, 장윤경 상임이사, 홍보 담당 직원 등이 참석해 상호 기관에 대한 이해를 높이고 지속 가능한 협력 방안을 논의했다.
그 나눔 사업의 여러 가지 분야 중에 아름다운 가게는 특별히 어느 분야에 힘을 쏟고 있느냐 물으신다면 첫 번째는 지역사회예요. 그 이유는 전국의 아름다운 가게가 분포되어 있고 그 매장의 운영의 이유는 하고 있고, 꼭 그러면 우리가 뭔가를 이렇게 제공을 해야 되는 사회공헌을 하는 것 중에 좀 특이한 케이스들은 이렇게 한국의학연구소 같은 곳에서는 의료 폭력적인 저희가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하고 있고, 세 번째는 아동 청소년이에요.
행사는 박진원 이사장과 황우섭 회장의 인사말을 시작으로 참석자 소개, 아름다운 가게의 설립 배경 및 주요 활동 현황 발표 등으로 이어졌다. 특히 숫자로 본 아름다운 가게 발표는 단체의 규모와 사회적 영향력을 직관적으로 보여주며 큰 관심을 끌었다. 이번 간담회를 통해 경언포럼은 아름다운 가게의 가치와 사회적 역할에 대해 폭넓은 이해를 공유하고 향후
어, 다음 세대 미래 세대가 굉장히 중요하고 지금 가장
천만 원, 천만 원, 삼천만 원, 약 일억 가까이 최근에 지원을 했고요.
공익적 연대를 위한 실질적인 협력 가능성을 확인하는 뜻깊은 자리가 됐다.
저희가 하는 일은.